주병진 첫 맞선녀 하트, 최지인. 알고 보니 뉴스 아침 방송 진행자였다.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엑스포츠뉴스 김현정 기자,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주병진의 첫 맞선녀가 과거 방송 일을 했다고 고백했다. 십일 일 방송한 티브엔스토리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에서 주병진은 유복한 환경에서 자란 미술 선생님인 첫 맞선녀 최지인과 이야기를 나눴다. 사람은 운명처럼 고향, 서울 종로구, 이 같았다. 주병진은 산책을 하며 이야기를 하자고 제안했고 최지인도 흔쾌히 응했다. 최지인은 비탈길을 내려오며 주병진의 팔을 자연스럽게 잡았다. 이십 년 만에 이성과 나란히 걸은 주병진은 인터뷰에서 기습적으로 당했다. 팔을 잡는데 보통 사람이 심장이 두근두근 두근하지 않냐. 두두두 하더라. 이거 뭐지? 사랑인가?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순간이었다. 긍정적 당황. 조금은 설레는 듯함을 느꼈다. 라며 미소 지었다. 최지인은 삼청동을 걷다 주병진과 사진을 촬영했다. 주병진은 최지인에게 과거 얘기를 주제로 대화를 이어갔다. 최지인은 차 안에서 주병진에게 호칭을 어떻게 할 건지 물었지만 주병진은 어색해했다. 때때로 정적이 흘렀지만 무난하게 대화했다. 주병진은 이런저런 사업할 때도 있다. 옛날에 사업한 이후에는 방송은 본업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지금은 실업자다. 사업을 안 한다. 라며 자신의 근황을 밝혔다. 화가인 최지인은 엠비엔에서 뉴스와 아침 방송을 진행했다며 마음 따뜻해지는 프로그램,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했다. 라고 고백했고 주병진은 흥미로워했다.